아니, 아까 사장님이 먹어보라고 한다고 먹어봐봐.
싸 먹어보자. 싸 먹어보자, 싸 먹어보자.
음.
벌써?
쟤는 무조건 쌈을 안 갈라 그래. 싸거나 이럴 때 김준현 템포에 맞추면 녹화 안 끝나.
어, 우리 우리끼리 먹고.
날치알 넣고 초장을.
어? 어?
이걸 먹으면 다시 못 돌아올까 봐.
아, 다른 다른 테이블이야.
아, 그래요? <laughs> 아, 아, 혼자 촬영하시는 거예요?
저기는 고독한 미식가라고 혼자 계시는 분이에요. 예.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어, 신경 쓰지 말고 드자.
아, 아.
아, 싸 먹으니까 너무 좋다. 이거 그냥 어디 뭐 일식집 온 것 같아.
음.
어, 무슨에다가 김에다가 참치집 이런 데 온 것 같은
그러니까 되게 고급스러워.
예?
느낌으로.
음, 그래 보여.
야, 이게
그럼 싸 먹어야지. 파채까지 해서 다 싸 먹으란 말씀이시지.
아유.
좋은데.
냄새알.
아, 입안이 너무 풍성해진다. 이건 고기를 먹는 것도 아니고 회도 아니고 아주 굉장히 훌륭하네. 응? 콜라보가 어우, 김이랑 무순이랑 날치알 있으니까 약간 참치도 생각나는 거야.
어, 맞아.
그래.
<clears throat> 우리 골뱅이 기름장 좀 달라 그래가지고 같이 좀 먹을래?
그래.
잘 어울리겠다.
어, 얘 좀 봐.
음, 잘
뭐하냐.
고추장 먹었다 기름장 먹었다 왔다 갔다 한번.
어울리겠다.
너
어, 잘
어? 오케이.
똑똑하다, 야.
그래서 사장님 기름장을 누나가 부끄러우니까 고추장이.
어울리겠다. 사장님, 고추냉이랑요, 네. 기름장 좀 주시겠어요?
아, 이거도 붙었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주셨다. 아유, 맛있겠다, 기름장.
받을 때 있어, 이거?
응?
녹차 아이스크림 같.
녹차 아이스크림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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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살짝, 살짝.
아, 방금 나온 거야. 빨리 시원하게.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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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짝, 살짝.
알죠? 나는 약간 기름장이랑 먹을 때는 내장 띄고 그냥 골뱅이 살만 먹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
아,
그럴 수 있겠다.
음,
그래?
조금 더 고소하게 확실히.
음, 기름장 먹을 때는.
아. 아, 기름장에다가 또 고추냉이도 넣어요?
요거 맛있어요.
아, 그렇게 먹는 게?
예.
음.
아.
아, 기름장 대박이다.
기름장?
아우.
어, 잠깐만. 그럼 김장, 김장 한번 가야겠다.
아, 맛있을 것 같아, 기름장.
이게 방송이 아니고 그냥 와가지고 술을 한잔 했으면 나는 벌써 취했을 것 같다, 이게.
아, 벌써.
예.
지금 왜냐면 이게 뭐 하나, 둘, 셋, 넷. 한 뭐 얘가 까중까지 한 열 개 되면은 열 잔은 먹은 거거든, 지금.
어.
한 점에 한 잔.
노래 트로트 제목 같다. 한 점에 한 잔.
어? 하나 더.
한 점에 한 잔, 한
한 점에 한 잔,
한, 한 점에
점에 한 잔.
한 잔,
내 마음을 쓸어주는 소주 한 잔.
골뱅이 한 잔, 한 잔이
후이후이. 한 점에 한 잔.
한 잔, 한
허이. 한 점에 한
한 점에 한 잔.
점에 한 잔.
잔.
하이!
이게 뭐더라?
하고 가시러.
아?
하는 하고 가 있어!
뱅뱅뱅.
이렇게.
그래, 피처링 해라.
어.
어, 형. 형이 엠씨 더 빨라로.
한 점에 한 잔이거든.
나 왜 자꾸 왜 꽐라야?
엠씨 코알라.
야.
엠씨 꽝.
형 느낌 딱 있지 않아?
코알라, 예.
여러분, 만취가수 꽐라를 소개합니다.
한 점에 한 잔, 한 점에 한 잔, 먹고 가시라요.
자기 좋아하는 거 할 때 안 창피한다. <laughs>
고추 앉는 거야, 자세, 자세.
괜 쫄았네.
아, 맛있는데.
아이고, 쫄쫄.